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스피릿위시 세팅을 이제 바꿨어요. PVP 세팅을 이렇게 40레벨 찍고 나서 오늘 아침에 바꿨는데, 지금 그러고 나서 지금 경기 내역이 승승승승승 다이아 2구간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랭킹 234위, 엄청 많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 랭킹, 도대체 내 경기 내역이 어떻길래 이렇게 승을 하고 있나, 지금 20승 올렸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지금 다이아 2구간. 자, 왼쪽이 저고요. 전략은 이거는 뭐, 이 지금 열련 법사가 뒤쪽에 빠져 있어야 되는데 이 새끼가 너무 앞으로 나가서 걱정입니다. 오케이, 오른쪽. 지금 위치가 도적이 뒤쪽에 있고 좀 이상하네. 위치를 바꿔야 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800등대. 이것도 승리. 성직자가 뒤쪽에 있고, 성직자랑 위치를 바꿔버려야 되겠네. 우와, 소생. 지금 500등대까지 올라갔죠? 소생을 해버렸네, 나타님이. 아, 우리 법사, 아이, 힐러 죽었네. 좋았어, 잡았어. 좋아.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서있는 위치가 도적, 법사, 힐러 돼 있죠? 도적을 제일 뒤로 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적은 backstep을 밟기 때문에. 보시죠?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앞에 나와 있는 애가 진영에서 뒤쪽에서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F 거시기. Go. 상대방 도적. 좋아. 지금 등수가 287등까지 올라갔네요. 요거 이겨가지고 아까 지금 현재 등수로 올라갔는가 봅니다. 상대방 도적이 순식간에 죽어버렸어요. 근데 이 뒤에 보면 여기 성전사 같은데, 아, 상당히 셉니다. 저는 열련법사를 한 게 이제 화상 스킬 여러가지가 화상을 입혀서 이제 도트댐인가요? 그거 이제 시간당 계속 이제 퍼센테이지로 피를 뽑기 때문에, 그리고 도적의 출혈, 지금은 이제 출혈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계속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려는 파티입니다.